우리 이우 첫 수면교육. 처음으로 등대고 스스로 잠들었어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혼자서 지금 외출하려고 밖에 나왔는데 지금은 오늘 이제 산부인과 마지막 검진일이라서 이유는 지금 아빠가 집에서 보고 있고 오늘 오랜만에 혼자서 외출하고 있어요. 오랜만에 운전하고 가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요. 영상은 찍지 못했지만 오늘 산부인과 마지막으로 검진 가가지고 자궁 검사하고 자궁경부암 검사하고 빈혈 검사하고 아기가 있어서 독감 주사도 맞았어요. 이제 둘째 생기기 <laughs> 전까지는 갈 일이 없는 산부인과. 안녕. 모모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옳지. 하이파이브. 옳지. <laughs> 아, 이뻐. 이유야, 모모야, 여기 봐봐. 옳지. 아, 이뻐. 모모 이탈. 자기유 잘한다. 와, 이제 너무 잘한다. 71일차. 기분 좋아? 와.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우리 너무 예뻐요. 이유도 알아? 이유도 알아? 알아요? 지금 뭔가 소리가 심상치 않아서 한번 볼까? 우와, 안 돼. 너 지금 움직이면 안 되는 상태야. 우와, 우리 이유 응가했네. 씻고 오자. 씻고 오자. 잘 먹는다, 우리 이유. 그렇지. 맘마 보고 잠들었어요. 낮잠 자자, 이유야. 잠 코 자고 일어나, 이유야.
말로 설명 못해 이 감정은 더욱더 이야긴 참 길고 설명이 더 필요해져. 인생엔 기회가 딱 10번이라면 고민 없이 너에게 10번 다 주고 싶을 정도야.
우리 애기 일어났어요. 음.
따스한 햇살 시원한 바람 불면 오, 나참 그거면 됐는데. 따스한 햇살 시원한 바람.
코 자요. 응. 네. <laughs> 코 자고 일어나. 아이고. 아이고. 아니, 안 자고 싶어도 자야 돼. 우리 졸리잖아. 코 자, 코 자고 일어나. 박이요. 박이요. 이유야. 이유야. 졸려 죽겠어, 아침부터. 이유야. 이모들, 이유 오늘 10시간 통잠 잤어요. 이유 대단해요. 이유 최고예요. 우리 이유 방금 기저귀 갈았는데요. 이제 우리 이유 기저귀 3단계 써요. 3단계로 업그레이드. 기저귀는 2단계는 이제 안녕. 체육관 입소하셨어요. 박이유씨. 오늘은 10월 23일 수요일이에요. 이유는 지금 2개월인데 지금 이렇게 체육관도 혼자 막 발로 차면서 놀고 이 고리를 달아줘가지고 체육관 입소시켰어요. 이거 잡은 거야, 이유야? 이유가 잡은 거야? 손으로? 왜 이렇게 잘해요?
와, 잘한다. 체육관 퇴소하실까요? 이우야, 너 너무 귀엽다, 진짜. 너무 귀여워. 언제 이렇게 컸어? 이우, 언제 이렇게 컸어? 이우랑 우리 무무랑 다 데리고 여주에 단풍이 되게 예쁜 곳 있어서 거기 놀러 갔다 오려고요. 이우 첫 나들이, 엄마 아빠랑 첫 나들이. 무무도 가고 변도 가고. 왜? 지금 여주에 도착했는데 이우가 딱 밥 먹을 시간이라 가기 전에 맘마 먹고 있어요.
Drop it off, package. 맘에 I can drive you everywhere. Pack it up, easy하게 챙겨. 폰은 멀리 던져두고서 Wrap it up. Wake up, wake up. 알람에 눈 떠. 아침 뷔페를 챙겨 with a nice view.
어디?
어쩜 날씨도 좋은 걸 그대로라면 아무 걱정 없어.
강천섬 도착!
눈을 감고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어디라도 갈 수 있어. 언제든 어디라도 네가 있는 곳이라면 No matter what 상관없어. 어디든 I can drive you anywhere.
이유.
아주 잠깐이라도 그래도 괜찮다면 No matter what 상관없어.
이유. 이유 땀 식히는 중이야?
오로지 너라면 다 좋은 걸. 원한 건 없다지만 이렇게라도 기억해주면 돼.
기다려봐. 오빠 기다려봐. 귀여워.
카페들이 장사가 제일 잘 되는 거지.
가끔 눈에 겨워 baby
잠든 이웃이.
아니 근데 이 정도 시끄러운데 이렇게 잘 자는 거면 집에서 TV 소리 줄여놓지 않아도 되는 거 아니야?
언제든 어디라도 네가 있는 곳이라면 상관없어.
아기요! 아기요! 이거 봐.
어디든 I can drive you anywhere. 아주 잠깐이라도
우리 여주 강천섬 구경 다 하고 맛있는 거 먹고 돌아가는 길.
오로지 너라면 다 좋은 걸. 어디를 가더라도 너와.
오늘 85일이에요. 85일 이후. 빨래 개다가 이거 당근으로 샀는데 너무 귀여워가지고 입혀봐야겠어. <laughs> 아, 너무 귀여워. 햄버거 하나만 주세요. 베토디 세트로 주세요. 아, 귀여워.
<laughs> 아, 귀여워. 진짜 너무 귀엽다, 너. 잘 잤어요? <laughs> 누구예요? 이우 생애 첫 도장. 이우 탯줄로 만든 도장. 잡아봐요. 아이고, 던져버렸어. 이거 뒤집게 하려고 그러나? 이웃띠 엄마랑 첫 외출. 우리 지금 아빠 카페 가는 거야, 이우야. 우리 아빠 카페 놀러 왔어요. 아, 빠르다.
It's beginning to look a lot like Christmas everywhere you go. Take a look at the 5 and 10. It's glistening once again with candy canes and silver lanes that glow. It's beginning to look a lot like Christmas. Toys in every store. But the prettiest sight to see is the holiday will be on your own.
아침 일찍 아빠 카페. 이유는 이제 거의 3개월이고 100일이 거의 다 되어가는데 주먹고기를 엄청 하고요. 침도 흘리고요. 네, 눈도 잘 마주치고 옹알이도 엄청 많이 해요. 그쵸? 그리고 요즘에 이유가 대박인 게 잠을 엄청 잘 자요. 어제도 12시간 잤고 너무 이뻐요. 아, 이뻐. 엄청 보들보들해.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야. 태어났을 때랑 얼굴도 많이 바뀌고. 그쵸? 우리 이유 뒤통수 머리 빠진 거 봐요. <laughs> 누워서 있어서 애기들은 이렇게 배냇머리가 빠진다고 하더라고요. 아구.
우리 이우 오늘 92일째 3개월 애기 박이우. 재밌어? 옳지, 박이우. 옳지.
너무 꿀떡꿀떡 먹어. 꿀떡꿀떡. 자네 복이다. 그리고 얘 복이고.
그니까요.
너무 이쁘다.
너무 예쁘다.
어머 세상에 이런 때가 언제였는지.
진짜 예뻐. 손 차가우면 안 돼. 이모들이 너무 잘 봐주셔. 우리 이우 회사 갔다 와서 잠들었어요.
11월 9일이고요. 저는 지금 감기에 걸렸어요. 97일째인데 이번 주말에 이제 양가 가족들이랑 이우 100일 잔치를 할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우 100일상을 꾸며주려고 한번 상 차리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열어보면은 이제 상차림 하는 것들 여기에 이렇게 다 들어있어요. 우리 모모도 도와줘.
우리들 만나고 헤어지는 모든 일들이 어쩌면 어린애들 놀이 같아.
상차림 할 것들은 일단 다 꺼냈고, 짠!
슬픈 동화 속에 구름 타고 멀리 나르는 작은 요정들의 슬픈 이야기처럼.
완성! 너무 예쁜 것 같아요. <laughs> 친정엄마가 이제 떡 해오신다 그래서 여기랑 여기에 이제 액설기랑 떡 놓고 주인공 앉으시고 여기서 이제 가족들이랑 사진 찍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나 우리들은 알지도 못하고 울지만 사랑은 아름다운 꿈결처럼 그대 고운 손을 잡고 밤하늘을 날아서 궁전으로 갈 수도 있어.
백일상 차리는 거 보다가 지친 모모. 왜 백일상은 내가 차렸는데 너가 지친 거야?
난 오직 그대 사랑하는 마음에 바보 같은 꿈 꾸며 이룰 수 없는 저 꿈의 나라로 길을 잃고 헤매고 있어.
이우예요, 박이우. 100일이에요. 100일 됐어요. 저는 박이우인데요. 몸무게는 7kg고요. 키는 62.3이에요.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박이우인데요. 지금 눈이 안 보이고요. 하이로우.
<laughs> 소라게.
밤하늘을 날아서
끝.
이우야!
이우 100일 축하해. 여기 여기 옳지.
바라보다가
박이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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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됐어? 뭐 안 웃어도 돼.
진작에 가.
응.
이우야. <laughs> 아이고. 오.
오. 잘했어 얘들아.
나중에 많이 괴롭힘 당할 테니까 지금 괴롭혀.
맞아, 나중에 너가 많이 당할 거야.
지금 괴롭혀!
수고했어요. 우리 이우 100일 축하해. 100일 동안 크느라 고생했어. 짜잔. 100일 잔칫날의 아침이 밝았어요. 우리 이우는 아침에 7시 반에 일어났고요. 낮잠도 2번 잤어요. 오늘 100일 잔치 잘해보자. 화이팅 박이우. 엄마 목소리가 완전히 갔어. 이제 가족들을 기다리고 있어요. 우리 모모도 이우 100일이라서 드레스 입었어요. 이우 100일 상을 차렸어요.
목소리가 왜 그래? 좋아하는 것 같은데?
너무 얇은 거 아니야? 응.
오, 잘생겼어.
어.
잘 어울린데?
이게 뭐 아닌데? 아, 모자구나.
100일이에요, 100일.
오, 이쁘네.
오, 대박.
키티야, 키티?
용 아니야, 용?
용이야?
응, 용 같은데.
용이야, 용. 2024 용.
반지 두 개나 생겼네.
두 개다. 좋아? 좋아?
내가 뭘 알아?
이한테 한마디 해줘.
박이우 100일 축하해. 건강하게 자라.
이우야, 건강하게 잘 자라고 축하해, 100일. 엄마 속썩이지 말고.
100일 축하해. 100일 축하해요. 이우 사랑해요. 모모도 사랑하고요.
우리 이우 100일 축하해. 건강하고 예쁘게 자라라.
이우야 100일 축하하고 건강하게 무럭무럭 자라라. 빨리 잘해. 그래, 용돈 많이 줄게. 이우야 100일 축하하고 이제 빨리 커서 같이 러닝 뛰자.
이우야, 100일 동안 크느라고 고생했어. 앞으로도 건강하게 무럭무럭 자라서 씩씩한 어린이가 되자. 이우 사랑해.
그런 너를 끌어안고 네 생각에 미칠 것 같은 나의 맘 전할래.
잘자 이우야. 고생했어.
이렇게 꼭 내 곁에. 알고 있는 걸까? 처음 널 마주하는 이 밤 떨리는 나의 눈빛을 커져가는 내 심장 소리 혹시라도 들킬까봐 난 괜히 목소리를 높여봐. 난 기다려요 너를 만나는 날. 다음번엔 너의 긴 머리카락을 넘겨줄게. 조금 서툴러도 조금 어색하게 말을 건네도 내게 웃어줄래. 그런 표정 그런 말투.